처음 보는 아메리칸 치즈를 샀는데 그거 휘핑한 거래요? <laughs> 자, 이리 와, 세일즈 보이.
이런 빌어먹을 인생은 짧은데 웃으면서 살아야지.
너한테 뭐 툭 터놓고 말하지 못한 뭐가 있어서 그런가?
돈 좀 빌려줘. 넥타이 좀 새로 사게.
로만, 로만. 오, 신이여 감사합니다. 걔 아주 대단한 인물이 될 거예요. 걔처럼 훌륭히 빛나는 별은 쉽게 사그라들지 않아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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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 에이스는 내 거였어!
끝내, 끝내, 끝내! 버나드, 누구야?
곧 워싱턴에 가거든요.
그래요. 백오십 달러면 살 수 있어요.
제가 헬멧을 벗고 하는 터치다운은 아빠에게 바치는 거예요.
윌리엄, 그건 비겁한 짓이다. 그 누구도 죽는 게 더 나은 사람은 없어. 내 말 듣고 있어? 윌리!
다음에 버나드를 만나면 내 대신 사과해줘. 난 그애하고 싸울 생각은 없었어. 아주 훌륭한 친구야.
연극 세일즈맨의 죽음.